안녕하세요. 코미디계 마릴린먼로 배연정 인사드릴게요. <laughs> 오십일 년 동안 여러분들이 저를 사랑해 주셨는데요. 아, 제가 드디어 유튜브 방송을 개설했습니다. 왜? 제가요, 살아오는 거 여러분과 더 밀착하면서 가깝게 대화하고 그러려고 여러분 앞에 자주자주 뵈려고 요거 방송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많이 들어오셔서 같이 공유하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자, 그래서 오늘은요, 여러분과 좀 더 밀착하고자. 한여름 되니까 해먹을 게 없어. 불 앞에 서라 그러면 너나 할 거 없이 짜증나요. 근데 식구들이 내 얼굴만 바라봐. 그래서 제가 고안해내고 생각해낸 게 뭐냐? 삼 분짜리 요리. 자, 삼 분 넘는 건 저는 안 합니다. 그래서 신선하고 깨끗하고 영양가 있는 음식을 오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요, 음, 마트 가면 오이, 가지 너무 싸잖아요. 근데 오이 어떻게 먹어? 날로 맛이 없어. 반찬해 먹어야죠. 어떻게? 영양가 많게. 근데 여기 삼 분이면 돼요. 자, 일단 얘부터 합니다. 오이부터. 왜? 얘는 조금 우리가 절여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수분을 쫙 빼서 꼭 짜면은 꼬들꼬들해져요. 그럼 여기다 이렇게 해서 해서 이렇게 썰어갖고 비틀어. 비틀어서 옆에다 쫙 집어넣어. 해서 이제 소금으로 살짝. 근데 여기다 맛소금 넣지 마세요. 저는 항상 이거 저기 배추 절일 때 쓰는 이거런 거 써요. 그럼 이렇게 해서 살짝 뿌려. 짜지 않게. 그래서 이렇게 뒤집어 놔. 이렇게 해놓고 얘 절여질 동안에 이게 고기예요. 고기를 어떻게 갈은 거 사세요. 조금만 사서 여기다 밑간을 살짝 해야죠. 자, 맨 처음에 마늘 들어갑니다. 다 넣으세요. 마늘 우리 몸에 좋아요. 참기름 들어가요. 쫙. 그 다음에 세 번째, 후춧가루 살짝. 자, 제가 쓰는 비법이 있어요. 아, 이 당뇨가 오니까요, 설탕 먹지 말라 그러는데 이게 설탕 대신 쓰는 스테비아예요. 근데 요거를 넣으면 단맛은 있대, 칼로리는 빵점. 마음에 드시죠? 그럼 요거를 여기다 살짝. 왜? 고기는 조금 밑간할 때 이렇게 단기가 조금 들어가 줘야 돼. 많이 안 넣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버무리세요. 이게 밑간이에요. 쉽죠? <laughs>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거 참기름. 그래서 이렇게 살짝 넣으세요. 끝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밑간 해놨다가 제 절여, 오이 절여지는 시간에 얘도 쫙 간이 배요. 꾹꾹꾹 눌러놔. 그럼 이제 고기가 참기름 먹었죠, 마늘 먹었죠, 후추 먹었죠. 얘가 지네끼리 이제 친해지는 시간이 있어. 놓고 놀면 안 되죠. 요 시간에 뭐 하느냐? 가지. 이 가지 이렇게 자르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자르세요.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해서 청양고추를 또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싹 놓으세요. 여기 양파 사러 가시면 이렇게 붉은 양파, 제가 이게 깜짝 놀란 게 붉은 양파는 열흘을 둬도 여기가 물러지질 않아. 근데 하얀 양파는 물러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꼭 빨간 양파 쓰는데 이게 그렇게 양파의 성분이 흰 양파보다 훨씬 많대요. 그래서 요거를 색깔이 또 이쁘니까 이렇게 짝짝 썰어요. 이렇게 이렇게 썰어서 남겨 다 넣으면, 그리고 요거를 싹 한번 그 다음에 요로 집어넣으세요. 어머나 이뻐라. 그 다음에 파는 여기도 넣고 여기도 넣을 거니까 조금 넉넉하게 쫙 해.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얘는 여기로 들어가세요. 이거 뭐냐, 요새 꽈리고추가 약이 올라갖고 엄청 매워요. 근데 가지와 고추는 궁합이 잘 맞아요. 그래서 이것도 쫑쫑 썰은 다음에 우리가 고추씨로 김치도 담고 하잖아요. 여기에 영양분이 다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아무것도 필요 없어. 아보카도 오일 살짝 하고 간장만 있으면 끝이에요. 씩 볶아지는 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아보카도 오일이에요. 왜 얘를 쓰냐 하면은 발열점이 좋아요. 세니까 짧은 시간에 아삭하게 볶아지니까 저는 꼭 비싸도 얘만 쓰는 게 아보카도 오일이 우리 몸에 좋거든요. 그래서 꼭 요걸 씁니다. <laughs> 그래서 얘를 이제 가지하고 아까 제가 양파하고 청양고추만 넣었잖아요. 거기다가 부어. 이렇게 너무 과하지 않게. 근데 가지가 기름을 잘 빨아먹거든요. 일단 불을 켜고 쫙 해서 환풍기도 돌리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예열을 한 다음에 간장 조금. 끝! 진짜요. 이게 다예요. 근데 맛있어요. 그래서 신선한 거 얼른 볶아서 얼른 해드릴게요. 항상 뒤집지 마세요. 내버려둬. 그동안 나는 뭐하냐, 놀아. 이러고 누워서 강아지하고도 놀고. 이러면 얘가 칙 하면서 지금 다 되고 있잖아요. 참 이 우리나라 사람은 고추를 먹어야 돼. 청양고추가 들어가면 그 칼칼한데 왠지 그 땡기는 맛이 있어요. 그래서 넣은 거하고 안 넣은 거하고 차이가 확 나잖아요. 자, 요럴 때쯤에서 한번 뒤집어 봐요. 이렇게. 그럼 이제 가지가 이렇게 약간씩 노릇노릇해져. 벌써 노릇노릇해지는 거 보이죠? 이렇게. 그래서 이걸 너무 푹 물리면은 여기서 수분이 나오면서 흐르흐르 하니까 그냥 아싹한 불에 쫙 볶는 거예요. 자, 이렇게 놔두고 얘도 너무 피곤하게 하면 아이씨 귀찮아 이래갖고 모양이 헬렐레 되면은 우리끼리 얘기지만 식감이 푹 떨어지니까 양파 볶는 냄새, 요 가지 냄새, 기름과 함께 싹 아, 이거 배우느라고 또 엄청 고생하셔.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다 돼가요. 여기다가 그냥 하면 맛이 없겠죠. 시장 가시면 이렇게 조림간장이라고 팔아요. 조림간장이 뭐냐, 양념이 다 돼서 얘는 얘만 넣고 졸여도 맛있어. 밥수저로 하나, 조금 더, 두 스푼 넣는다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볶으면 끝나는 거예요. 여기다 깨만 뿌리면 한 끼 식사 훌륭히 반찬돼. 끝났어요. 항상 우리가 뭐죠? 밥하고 나면 뜸들이죠. 그러면 끄면서 어디 갔더니 요게 천 원이야. 그럼 얘를 딱 덮어. 그러면 나는 그동안에 접시를 꺼내. 참 한국 음식은요, 기다리는 그 음식이라고 그래서 우리는 발효시키고 밥도 해서 뜸들이고 뭐든지 우린 그렇게 먹는데, 미국 사람들은 뭐 뜸들이고 그러는 게 없이 튀기고 볶고 갑니다. 이 소리 들리시죠? 쉬 하는 소리. 여기다가 깨 초르르르르르 초르르르르 완성! 삼 분 안에 하나를 딱 볶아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이게 뭐 절이기를 하나 뭘 하나 이래서 맛있게만 드시면 돼요. 자, 제가 여러분을 대신해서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금방 한 거를 이렇게 신선한 걸 얼른 드실 때 그 맛. 여러분 같이 드실래요? 아, 음, 맛있어. <laughs> 너무 맛있어. 매콤하고 간도 딱 맞고. 삼 분 안에 드실 수 있는 가지 볶음 요리. 가지가요, 우리 몸에 그렇게 좋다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해 드셔보세요. 나 저 너무 더워서 옷 갈아입었어요. 이게 더 이쁘죠? <laughs> 자, 아까요 오이를 제가 채 썰어서 절였잖아요. 한 삼십 분만 절이면 그게 간이 싹 배요. 그리고 수분이 빠져요. 그럼 그거를 이렇게 꼭 짜세요. 이렇게 짠 오이에다가, 사실 여름에 오이 냉국, 우리가 오이 무침, 그 다음에 오이 소박이 여러 가지 해 먹는데 사실 이게 찬 음식이잖아요. 그럼 뱃속에 우리가 들어갔을 때 조금 그, 음, 가스가 차면서 좀 속이 냉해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소고기를 넣고 볶, 볶아요. 자, 가스 또 켜고 또 역시 아보카도 오일 조금 두른 다음에 고기 먼저. 아까 이제 고기 제가 재놨었잖아요. 여기다 밑간을 살짝 했잖아요. 후추 넣고 참기름 넣고 그 다음에 설탕 조금 넣는데, 설탕이 아니라 제가 아까 설탕 대신 쓰는 스테비아 넣었다고 그랬잖아요. 요거를 넣으면서 간장을 아주 조금, 여기다 살짝 밥 숟갈로 하나 반 정도, 이런 정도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 이렇게 한 다음에 프라이팬이 이제 팍 예열이 되면 여기다 놓으세요.
다 쏟아요. 자, 이렇게 볶으면서 자기네끼리 이제 이게 갈은 고기다 보니까 우리가 왜 떡 찐다 그러죠? 그러면 이렇게 뒤집으세요. 벌써 봐, 살짝 됐잖아. 이렇게. 이런 게 참 이 아보카도 오일을 저는, 저는 좋아하는 이유가 이렇게 짧은 시간에 요리를 해도 국물 생기기 전에 바로 이제 아삭하게 볶아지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아보카도 오일을 좋아하는 거지 제가 거기서 뇌물 먹은 거 아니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고기가 벌써 익었어요. 그러면 뭐든지 태워 먹으면 안 좋으니까 아까 오이 꼭 짠 거 있죠? 걔를 여기다 집어넣는 거예요. 다 쏟아요. 저는 빨리빨리 하고 편하게 하는 게 좋아요. 우리 주부 여러분 다 그렇죠 뭐. 그래서 이렇게 볶아내면, 자, 고기 먹죠. 그 다음에 오이가 아까 그 절였기 때문에 아주 간이 적당하게 뱄어요. 여기서 꼭 주의하실 점, 절인 오이는 한번 씻어서 물에 씻어서 꼭 짠다. 아셨죠? 이 오이가 싹 익으면요, 어이, 저게 오이가 아삭아삭한 맛으로 먹어야 되는데 익으면 물렁해지지 않을까? 아니요. 요거 수분을 빼서 꼭 짰기 때문에 씹을 때 오도독 오도독 해요. 제가 마지막으로 비주얼 가위 써요. 이럴 때는. 오게 아시죠? <laughs> 얘를요 아주 조금씩 이렇게. 그러면 초록과 빨강과 어울리면 이쁘죠? 이렇게 짧게 짧게 하시면 여러분이 맛있게도 드시지만 또 어머, 나 오늘 요리 하나 배웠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제 다 됐어요. 뜸 들이는 거. 나 이거 없으면 어떻게 살았나 몰라. 쫙 삼십 초만 뜸 들일게요. 끝났다. 어, 자, 보세요. 색깔이 요래요. 초록과 빨강과 요 피망 빨간 걸 집어넣었더니 요걸 접시에 담아낼 때 그 위에다가 깨를 조금 뿌리면 또랑치고 가져 잡고 오이도 먹고 괴기도 먹고 이렇게 하면 한 끼 또 메인 반찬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쫙 쫙 해서 고기도 좀 많이 넣어. 자, 이렇게 해서 딱 해갖고 마지막에 깨를 싹 뿌려. 끝! 여름 되면 물만 먹고 막 이러다 보면 또 과일도 많이 먹는데 사실 속이 좀 허해져요. 그래서 우리가 보양식 먹으라 그러니까 이게 소고기니까 고기 좀 좋아하시는 분은 이 고기를 좀 더 집어넣으세요. 애들부터 노인까지 그냥 이거 푸짐하게 해서 하나 해놓으면 오늘의 메인 메뉴가 됩니다. 자, 이게 짜거나 맵지도 않고 이렇게 해서 고기와 함께 딱 씹으면 소리 들어보세요.
씹을수록 맛있어. 고기 육즙이 나오면서 오이는 적당히 절여져갖고 간이 딱 맞아. 저 여기다 양념 안 했잖아요. 고기에만 간장 조금 넣었지. 와. 자, 오늘도 배연정이 가르쳐드린 이 오이 고기 볶음 한번 해서 드시고요. <laughs> 이 무더운 장마철 얼른 이겨내시면서 가족이 다 같이 즐기세요. 여러분, 구독!